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이슈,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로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오월, 유월 일일, 네, 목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힘있는 종목, 바로 이 이엔플러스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이엔플러스가 앞서 지금 유럽 최대 배터리 전시회에서 기술력과 자체 개발 제품들의 우수성을 알리면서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풀이가 되는데, 이엔플러스가 최근에 외국인의 지금 대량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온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월 삼십일, 어, 삼십일일 이렇게 대량적으로, 어, 좀 들어왔었고, 그리고 전에도 오월 달에, 오월 초에, 어, 삼 일 연속, 사 일 연속 이렇게 순매수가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이엔플러스가 앞으로 지금 우리가 주가 방향성을 긍정적으로, 어, 바라봐도 괜찮은지, 그리고 상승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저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저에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주세요. 이 삼 분 동안 이번 달 여러분들의 주식 포트폴리오를 싹 바꿀 수 있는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딱 삼 분만 집중하시고요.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국내 주식은 세력들의 집단이에요. 힘이 있는 종목만 파악해도 쉬워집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투자하면은 큰 수익 봅니다. 자, 우리는 당일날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또는 강한 종목을 발굴해서 맥점에 들어가요. 무슨 말이냐? 좋은 종목을 초기에 발견을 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바꾸고 싶으시다면은 이제 출발하는 주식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다음 어떤 섹터가 올라갈지, 어떤 종목이 이제 시작을 해서 급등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된다고요. 자, 저는 언제 알려드려요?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급등 예상 이슈가 발송이 되고요. 여덟 시 사십오 분에 급등 예상 종목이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이슈와 관련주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중에서 또 선별을 해서 종목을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많이 알려드리지도 않아요. 탑 투, 딱 두 개만 여러분들 아침에 발송을 해드린다는 거죠. 자, 실제로 제가 파이버 프로, 그 다음에 뉴로메카 이렇게 딱 두 개만 알려드렸어요. 언제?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 아침에 무료 추천 급등주 딱 두 개만, 탑 투만 알려드렸습니다. 파이버 프로 여러분들 이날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받고요. 그 다음에 뉴로메카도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사셨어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당일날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는 것은 절대 개인들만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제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 이제 여러분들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들은 절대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힘이 들어오는 종목들 중에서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맥점 라인, 목표 라인, 대응 라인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바닥에서 좋은 종목들을 잡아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봐야 내 계좌의 앞자리가 바뀌거나 숫자 영이 하나 더 붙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종목 또는 둘 다 원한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숫자 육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는 상하단 배너에 번호가 있어요. 밤낮 상관없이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셔서 계좌도 바꾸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올라온 이슈를 보면요. 자, 앞서 유럽 최대 배터리 전시회에서 기술력과 자체 개발 제품들의 우수성을 알리면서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 자, 이 전시회에서 각형 배터리 완제품을 비롯해서 파우치형 배터리, 원통형 배터리 전극, 방열 갭필러, 방열 실리콘 폼 이런 이제 다양한 자체 개발 제품들을 소개해서 또 이목을 끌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엔플러스가 어떤 회사인지 우리가 일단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엔플러스에서 보고서 보시면요. 자, 일단 이엔플러스는 여러분들 소방차를 제작하는 전문 회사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화학 소방차, 펌프 소방차, 어, 물탱크 소방차, 고가 사다리차 이러한 것들을 제조해서 이런 이제, 어, 그 납품하는 소방 기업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소방시장의 성장성은 관련 소방법 개정 등의 요인으로 이제 계속적으로 증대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고, 최근에 이러한 이제 친환경 사업의 이제 대두로 이전부터 신소재 분야 연구를 통한 사업을 준비하여 왔고 선제적으로 연구 및 생산 중이라는 것이죠. 자, 주요 제품 및 서비스를 보시면은 여기서 가장 큰 이제 매출액과 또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소방차, 어, 부분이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쪽 이제 특장차 사업의 가장 큰 이제 매출액과 비율을, 어, 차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매출 및 수주 상황을 보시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소방차류의, 어, 소방차 이쪽 제품의, 어, 이제 그 국, 어, 이제 해외 수출, 해외 수출 면에서 가장 큰 또 비율과, 어, 국내 수출도 가장 큰, 어, 매출 실적이 나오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엔플러스의 이제 재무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칠천이백삼십오억 원, 유동주식수 비율은 구십이 점 일사 퍼센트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주주 현황을 보시면요. A팀 하모니 제일 호 삼 호 투자 합작 회사가 어, 이제 가장 큰 또 지분율을 확보하고 있는데, 어, 지금 지분율은 이제 크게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 기업 자체로는. 그래서, 어, 이 부분을 여러분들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재무제표 보시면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출액이 이백육십구억 원, 어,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백삼십이억 원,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삼백육십삼억 원으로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이제 적자폭을 보였고 매출액도, 어, 좀 줄어들었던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산과 자본을 보시면은, 어, 자산 자본 모두 이제 이십 년도와 이십일 년도에 비해서는, 어, 소폭 증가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유동비율과 부채 비율 보시면은 유동비율은 이십일 년도보다는 줄어들었고, 어, 부채 비율은 이제, 어, 십구 년도보다는 줄어들었지만 이십일 년도에 비해서는, 어, 증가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만 우리가 좀 그 체크를 해볼게요. 일단은 여러분들, 어, 여기 이제 이 박스권을 돌파했고, 그쵸? 그리고 이제 이, 어, 이 이평선 위로, 이평선 위로 이제 올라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중요한 라인대가 사실 이 박스권 구간에서도 지금 여기 만 천삼백 원인데 이 만 천삼백 원을 어, 어저께, 어, 어저께 좀 돌파를 했어요. 한번 이 여기서 한번 여기 물량을 오월 십오일, 오월 이십오일 날 거래량 들어오면서 만 천삼백 원을 한 번씩 이제 물량을 받아줬기 때문에 어제, 어제 이제 이만큼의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더라도 만 천삼백 원을 쉽게 뚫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좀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 어, 지금, 어, 지금 시점인데, 자, 그렇다면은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 이제 만 이천삼백 원 여기를 과연 여기 이제 오늘 종가상으로, 어, 마무리가 돼서 내일과 또 내일 모레 좀 지켜주는지가 좀 이제 관건일 것 같아요. 어, 왜냐면 만 이천삼백 원이 딱 중요한 또 라인대이기 때문에 지금 이 위에서, 어, 만약에 지켜주면은, 어, 여기를 이 만 이천삼백 원 위에서만 지켜주면은, 어, 충분히 저는 올라올 가능성도 있고, 그 다음 목표가를 우리 여러분들이 만 사천오백 원 정도, 만 사천오백 원 정도, 어, 정도, 어, 한번 바라보셔도 괜찮겠다. 그래서 물려 있으신 분들은, 물려 있으신 분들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평단가를 낮추셔서, 어, 지금 그 만약에 평단가가 낮아지신 분들은, 어, 더 만약 홀딩 하시더라도 수익 구간에서는 좀 일부 좀, 어, 좀 이제 수익 실현을 하는 게 현명한 투자다 라는 점 여러분들께, 어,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만 사천, 어, 만 사천, 만 사천 원 정도, 예, 만 사천 원 정도로 잡아드릴게요. 만 사천 원 정도까지 좀 바라보셔도 괜찮겠다. 자, 그리고 이제 주봉상 볼게요. 주봉상 보시더라도 지금 이제 이 하락, 하락하고 지금 다시 조정 보이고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지금 십일선 위에서 다시 오일선이, 어, 다시 이제 십일선 위로 돌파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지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제 주봉상에서도 이 만 사천 원까지는 지금 열려 있는 것을 우리가, 어, 확인할 수 있고요. 월, 어, 월봉상에서도 보시면은, 어, 월봉상에서 보시면 오히려 지금 이엔플러스가 높은 구간은 또 아니에요. 보시면은, 그쵸? 예. 지금 이 박스권을 지금 이게 돌파를 했고, 지금 여기, 지금 여기까지도 열려 있다는 거예요. 만 칠천오백 원. 그러니까 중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굉장히, 어, 주가상으로도 메리트가 괜찮은 종목인데, 재무제표는 사실 조금 저는 솔직히 좀 물음표예요. 그러니까 재무제표는 좀 물음표이기 때문에, 어, 제가 그 기술적 분석으로만 보았을 때는, 기술적 분석으로만 보았을 때는, 어, 충분히 만 칠천 원까지도 월봉상에 열려 있는 것을 우리가 체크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렇다면, 어, 굉장히 지금, 어, 오히려 주가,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는 주가가 괜찮다, 어, 라는 점들을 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저는 이, 저 이로운 전문가는 여러분들께 가격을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리면서 확신 있게 말씀을 드리니까요. 앞으로도 저희 영상들 시청해주시고 좋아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당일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와 이슈, 그리고 관련주들 포함해서 제가 포트폴리오를 제가 이제 다섯 개 이하로 알려드리고 있고, 제가 당일날 탑 투 이제 종목을 선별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개 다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한 종목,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저 이로운 전문가의 필살 종목까지 받아가셔서 모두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확실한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칠칠에 사팔사이의 숫자 육입니다. 당일날 저희 선별 종목 받으신 분들 모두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로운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